자, 삼십사 번. A와 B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냐 했어. 연결사죠? 연결사진가 읽어보면 돼. 앞뒤 문장. 알겠지? 음. What's happening? 자, 무엇이 일어나느냐? 자, when you are so actually doing two things. 너가 두 가지를 하고 있을 때 무엇이 일어나는가? 자, it's simple. 자, uh, our brain has a channel. 자, 어, 그건 간단하다 이거죠. 우리 뇌는 채널이 있다 이거죠. 그리고 so, 그래서 we are able to process different kind of data. 자, 우리는 자, 뭐 할 수 있다? Be able to process. 진행할 수 있다죠. 다른 종류의 이런 데이터들을 자, 우리가 처리할 수 있습니다. In different part of our brain. 뇌 각각의 부분에서요. 다른 부분에서. 그러니까 어려운 문장은 없어요. 자, 그래서 you can talk and walk. 자, 보세요. 당신이 두 개가 있어서 그 결과 당신은 뭡니까? 말하고 걸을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결론이 나와야 되겠지. 자, 접속사 보면은 however 대조가 나와 있고, 자, moreover, 자, 더, 더구나 첨가 부연이 나와 있죠. Therefore는 그 결과, 그러므로, 그러니까 뭐야? Therefore가 돼야 되겠지. At the same time, 동시에 이렇게 할 수 있다. 자, 답은 이렇게 두 개 보고 가는 거야. There is no channel interference. 채널에 대한 방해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죠. There is, there 하니까 어떻게 유도부사가 나왔으니까 뒤에가 단수가 나왔죠. But you are not actually focused. 그러나 당신은 실제 집중할 수 없다. On both activity. 두 개의 활동에 다 집중할 수 없다라는 거야. 자, 두 개의 활동이 있어. Both activity가 있으니까 하나는 one이고 다른 하나는 the other야. 이거 조심, 조심하세요. 알겠죠? 음. 선생님 여기서부터는 하이라이트를 계속 해놨어. 파란색으로 하이라이트 나오는 게 시험 문장하고 접근하는 문법 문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지? One is happening. 자, 하나가 이루어집니다. 어디서? Foreground, the foreground, 최전면에서. 그리고 the other. 자, 원래 문장은 the other is happening. 이게 생략된 거죠. 다른 것은 진행이 됩니다. In the background. 후면에서 이루어진다. If you are trying, 만약에 당신이 시도하고 있다면, 자, 뭘 시도하고 있냐면 to explain on the cell phone, cell phone을 어떻게 설명하기 위해서 시도하고 있다면 당신이 하고 있다. 음, explain a cell phone, cell phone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시도하고 있다. 자, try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왔어. 뭐뭐 하기 위해서 시도하다죠. Try 다음에 ing 나오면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지. 그래서 여기 주의. 자, 당신이 시도하고 있다. cell phone으로 시도하고 있다면, 자, 뭘 시도하고 있다? 자, 이렇게 묶어주니까 explain의 목적어가 나오죠.
How to operate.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뭐다? 명사야. 그래서 explain의 목적어로 나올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의 원형으로 바뀌었을 수 있다고 중학교 때 배웠어요. 자, complex machine. 자, 복잡한 기계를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설명하려고 시도하고 있다면 you should, you would stop이야. 당신은 자, 멈춰야 된다. stop도 마찬가지야. stop to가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고 stop working은 자, 뭐뭐 하던 것을 멈추다. 그래서 이 문장들 나오기 좋죠. stop walking. 멈추는 걸 멈춰라. 걷는 걸 멈춰라. 자, 어, 유사하게 if you work, 자, 얘가 하나 나와 있고 또 하나 나와 있으니까 똑같다는 거지. 그래서 유사하게 if you were crossing a rope bridge. 자, 로프 밧줄을 로프 어떻게 어, 로프로 된 절벽을 어떻게 어, 건너고 있다면 over the world valley 골짜기에서 you'd like to stop talking, 이야기를 멈춰야 된다 이거죠. 여기 문장도 중요해. if절이 나와 있어. if절이 나와 있는데 if 다음에 주어 과거 동사가 나왔죠. 다음에 주어 다음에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나왔지? 그럼 뭐다? 가정법 과거야. 가정법 과거는 무슨 사실에 반대다? 현재 사실에 반대야. 그래서 이 문장 여기 동사 조심하고요. 여기 stop. 알겠지? 그 다음에 stop 다음에 뭐야? stop 다음에 stop to가 아니라 stop ing죠. 여기도 뭐뭐 하는 걸 멈춰라. 이야기하는 걸 멈춰라. 자, 이 문장은 이렇게 세 개의 문법을 낼 수가 있어요. You can do two things. 당신은 두 개의 것을 할 수 있다. At once. 즉시. 그렇지만 you cannot focus. 자, cannot focus. 자, 집중할 수 있다, 없다? 없다. Two things. 두 개의 것에 한 번에 at once. 됐어요? 자, 이 문장에서 나와줄 수 있는 문장은 역으로 바꾼다면 뭔지 알겠죠? Stop to. to 부정사를 쓰느냐 동명사를 쓰느냐의 문장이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고요. 가정법 과거가 나와 있다. 현재 사실의 반대다. 알겠죠? 음, try to try ing. 앞에서 보면은 어, 구분대명사가 나올 수 있는 문장이죠. one이냐 the other냐. 그래서 문법 내기가 좋죠. 알겠어? 선생님 한번 찍어볼까요? 삼십사 번 찍습니다.